이에프 글로벌에서 프린터 제품을 팔고 싶을 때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을 선택합니다. 카카오톡 검색창에 영어로 이에프지를 검색합니다. 주 이에프 글로벌을 선택하고 채널 플러스를 클릭합니다. 그럼 에이치피 팔칠일공 프린터를 팔아봅니다. 상담 직원에게 메시지 보내기 창에 에이치피 팔칠일공 프린터 팔고 싶어요 라고 작성합니다. 상담 직원은 사장님께 필요한 사진과 정보를 요청합니다. 상담 직원이 요청한 정보를 사장님은 회사명, 전화번호, 수량, 가격, 사진을 제공해 줍니다. 정보 입력이 완료되면 이에프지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번개장터 커뮤니티로 상품이 등록되고 링크 값을 회원사 이천 업체에게 공지됩니다. 이에프지에서 소개받았다고 하시면 상품액의 일 퍼센트로 할인 판매해주세요. 상품 판매 정보는 완료됐고 우리 회원사 중 필요한 업체가 직접 전화드릴 겁니다. 어때요? 앞으로는 이에프 글로벌은 네이버 밴드보다 편리하고 많은 업체가 선택하게 될 겁니다. 큐알으로도 카톡 친구 추가가 가능합니다.